자, 그 다음에 다의어는 연상으로 모두 암기할 수 있을까? 음. 공신 강모 씨의 책을 봤더니 그 연상법은 한 단어에 하나의 연상만 연결되기 때문에 나머지 뜻들은 암기 못한대요. 거짓말입니다. 제 수강생들은 알 거예요. 저는요, 다의어면은 그 뜻들을 갖다가 다 암기시켜 주려고 다 노력을 해왔습니다. 어? 그리고 두 개면은 두 개 다 연상을 갖다 만들던지 아니면 한꺼번에 암기를 시켜주던지. 음. 오히려 어근법에서 그러한 맹점이 더 많아요. 한번 볼까요? 자, assume 하면은요, 추정하다의 뜻이 일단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거. 그래서 assume 하니까 어슴푸레하게 뭔가 생각을 떠올리는 거. assume, 어슴푸레하게. 따라해서 assume, assume, 어슴푸레하게 뭔가 추정한다, 생각한다. 느껴야 돼요. 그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단어를 한꺼번에 암기하는 거예요. 여자친구랑 골목길을 가는데 깡패가 나타났어요. 그러니까는 그 남자가 같이 도망가면은 용기가 없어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여자친구한테 어, 숨, 어, 숨어 있어. 내가 떠맡을게. 이 깡패들을 내가 떠맡을게 하면서 용기 있는 척을 하는 거예요. 자, 어, 숨어 있어. 내가 떠맡는 걸 갖다가 생각해 봅시다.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뭐 한 거예요? 용기 있는 척 한 거죠. 뭐뭐인 척 한 거예요. 이렇게 한꺼번에 두 단어를 갖다 암기시켜 줍니다. 자, 그러면 복습을 또 합니다. assume. 자, 어, 어슴푸레하게 뭡니까? 어슴푸레하게 추정하다. 어, 숨어 있어. 내가 떠맡을게. 그리고 나는 용기 있는 척을 한 거야. 세 단어를 이런 식으로 어, 암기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세 개의 단어가 있을 경우 그냥 암기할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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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세 개의 단어를 무작정 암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자, 근데 어근법에서는 어떻게 설명하나? 한번 보세요. 자, 에이에스는 to를 뜻한다. 그 다음에 sume 하면은 이게 take를 뜻한다. 그 다음에 어, 그래서 뭐뭐 쪽으로 취하다가 되죠. 뭐뭐 쪽으로 취하다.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생각을 뭐뭐 쪽으로 취한다 해서 추정하다래요. 뭐뭐 쪽으로 취한다 할 때 뭐뭐를 잡다도 되고 뭐도 되고 하는데 생각 하나를 갖다 집어넣어서 암기할 수는 있지만 좀 많이 헷갈리겠죠, 일단은. 그래서 추정하다는 설명했지만은 나머지 떠맡다, 뭐뭐 인척하다 설명 못했어요. 예. 자, 그리고 consequence 같은 경우 seq 이것도 follow를 뜻하는 어근입니다. 그러면은 같이, 이게 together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따라오는 것, 어떤 원인과 같이 따라오는 것 해서 결과는 설명했지만은 중요성은 여기선 설명하지 못했어요. 저는 두 개 다 설명합니다, 강의에서. 예. 자, 오히려 어근법이 어? 다 암기할 수가 없는 거죠, 다의어에서. 어. 어불성설입니다. 이것도 그 사람들이 거짓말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경선식 연상은 각 뜻에 맞는 연상법을 제공하거나 그 뜻을 한데 묶어서 이런 식으로 암기를 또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게 사실이고요.